근데 원장님은 너무 병원 생각만 하시는 것 같아요.
그걸 어떻게 알았지?
어떻게 하긴요. 저희한테 하는 것만 봐도 알지요?
그게 맞아. 너무 나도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집사람한테 미안한데 12시간 만에 집에서 집사람 만나잖아요.
네.
만나자마자 병원 얘기해.
어?
그게 문제인데
밖에서 있었던 일을 안에서 얘기 안 해주면 약간 서운하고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얘기를 안 해서 서운한 단계는 이미 지났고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문제인데 그 내용이 거의 90 내지 100%가 병원 얘기, 환자 얘기.
아,
그냥 나를 툭 건드리면 우두두두 나오는 게 그런 얘기밖에 없어.
Oh my god.
그러니까는 듣다 보면 이제 지치는 거죠, 그 사람도. 그래서 딴 얘기도 좀 하고 자기 얘기도 좀 들어주고 뭐
어머.
음.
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누고 뭐 이래야 되는데 그냥 이 그거와 뭐 환자 생각 이게 너무 꽉 찼어가지고 이게 참 이제 그 밸런스 시소 타기를 잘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너무 이 병원, 아이고 참 제가 반성이 많이 되네요.
음. 오로지 병원 얘기밖에 안 하시는 거야. 음. 그래도 저희는 코로나 있지만 타격을 그래도 안 받는 편이지 않을까요?
뭐 조심스러운 얘기고 감사한데 큰 변화 없이 그냥 꾸준히 진료하고 수술하고 있다는 건데 그것만 해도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.
맞아요.
그러니까 이 수술과 이 병원이 계속 시간이 갈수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조금씩 조금씩 보완해가면서 점점 좋아지는 거죠. 어떻게 해야지 더 좋아질 수 있을까 막 떠나질 않고 머릿속에서 이게 또 돌고 도는 거야.
음.
<laughs> 그게 그래서 좋은 것도 있지만 그래서 또 좀 집에 미안하고 뭐 이런 거죠.
<laughs> 다시, 다시.
평생을 힘들게 지내시다가 이제 저를 믿고 오셨는데 어떻게 잘 안 해드릴 수가 있겠어요.
그쵸.
그래서 머리가 꽉 차 있는 것 같고. 근데 감사하게 이제 이런 생각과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.